네, 본 제품은 이제 485 통신으로 멀티 이제 모니터링 및 제어를 하는 시스템입니다. 이제 소방안전 시스템으로 개발하는 사례고, 보면 히팅 하는 부분하고 자세한 설명보다는 그냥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저희 회사에 대해서 그냥 만든 걸 간단히 소개하자면, 배선을 쉽게 하기 위해선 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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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 이렇게 쭉 이어질 수 있도록 30개에서 100개, 1000개 단위로 여러 개의 멀티 제어를 할 수 있도록 지금 구상된 상황입니다. 그리고 각각의 장치는 센서를 통하여서 온도라든지 여러 센서 파라미터를 받고, 그 센서 파라미터는 통신마다 데이터가 오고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여서 다음과 같이 이제 센서 데이터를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약 1.5초 정도 타이밍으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받고 있고, 해당 데이터를 통하여서 판단하여서 문제가 발생할 시에 각 어느 지역에 문제가 있다고 바로 즉각 알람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번호도 되어 있는 이유가 각각의 이제 어느 영역에서 문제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멀티 형태로 구성하시면 여러 지역, 여러 구역에 이제 관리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.